여러분들 혹시 다이나믹 아일랜드 분신술 가능한 거 아세요? 안녕하세요. 편안한 IT 리뷰 더신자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직구로 아이폰14 프로를 받아보고 하루 종일 사용해보면서 느낀 것과 다이나믹 아일랜드, AOD 관련해서 테스트해본 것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질문해주신 것들까지 모두 체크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구독자분께 이번에 새로 출시한 에어팟 프로 2세대를 드리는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더보기란 구글 폼 링크 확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이나믹 아일랜드를 사용해보니까 프리뷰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듯 애니메이션 정말 부드럽고 변태 같다고 생각될 정도의 디테일로 잘 만들었고 큰 punch hole을 아이디어로 커버하고 사용성 자체도 꽤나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 현재 지원하는 앱이 적다는 게 많이 아쉬웠습니다. 일단 자주 사용하게 되는 앱은 아무래도 음악 앱일 것 같은데 다이나믹 아일랜드에서 음악 컨트롤이 가능하다는 거, 이거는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다른 앱을 사용하면서 화면을 가리지 않고 기존 공간을 낭비하지 않고 상단에서 컨트롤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었어요. 어차피 낭비되는 공간을 활용하는 것이다 보니까. 아, 그리고 그거 물어보시는 분 있더라고요. 다이나믹 아일랜드에서 작동하는 뮤직 앱이 뭐가 있나요? Now Playing 기반 앱들이 가능한데, 그래서 뭐 애플 뮤직, 유튜브 뮤직, 스포티파이 기본적으로 다 되고 멜론, 플로도 됩니다. 그 외에 제가 활용한 거는 에어드랍. 에어드랍은 아무래도 많이 쓰니까 이렇게 에어드랍 진행 상황을 볼 수 있죠. 그리고 전화 정도까지가 좀 활용하기 좋다? 그 외에는 백그라운드에서 앱의 활용이라기보다는 충전할 때 나오는 것, 에어팟을 연결할 때 나오는 것, Face ID를 사용할 때 표시되는 것의 알림 정도라 서드 파티 앱에서 빠르게 지원해주는 게 중요해 보였습니다. 물론 이제 출시를 한 것이기도 하고 서드 파티 앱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끔 했고, 그리고 이미 몇몇 서드 파티 앱에서도 지원을 한다고는 하더라고요. 애플이 이런 거 강제하는 거 잘하기는 하는데 어쨌든 이벤트에서 공개한 내용으로는 야구 앱이나 지도 앱, 택시 앱에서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국내에서도 잘 쓰는 지도 앱이나 택시 앱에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벤트에서는 택시 도착까지 몇 분이 남았다라고 뜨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것 말고 타고 나서 좌우측에 출발지와 도착지를 띄워놓고 대략적으로 얼마나 이동했는지 시각적으로 보여준다거나, 국내에는 배달앱이 잘 되어 있으니까 배달앱에서 배달이 출발하면 도착하기까지 시간을 보여준다거나 이런 것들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고, 카톡의 경우는 누구한테 왔는지 작게 이미지로 보여준다거나 하는 식으로 지원을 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현재는 그냥 일반 알림처럼 내려오는 모습이거든요. 맥세이프가 맨 처음 나왔을 때를 기억하시나요? 굉장히 평가가 좋지 않았지만 시간이 지나고 거치대나 차량용으로 사용하게 되면서 또 다양한 서드 파티 제품들이 제공되면서 사용성이 많이 증가했고, 지금은 아이폰뿐만 아니라 갤럭시나 다른 폰에서도 정말 많이 쓰고 있잖아요. 제가 갤럭시 꿀팁을 올리기도 했었고, 뭔가 이번 다이나믹 아일랜드도 서드 파티 앱에서 획기적으로 제공해주지 않을까를 좀 기대를 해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질문 주신 것들 중에 다이나믹 아일랜드 쪽을 답변 드리면, 가로 모드에서 다이나믹 아일랜드는 어떻게 보이나요? 음악 앱을 실행하고 사파리를 켜보겠습니다. 그리고 가로로 돌려보면 음악 앱은 돌아가고 있지만 표시는 되지 않습니다. 세로로 돌렸을 때 다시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죠. 근데 가로 모드에서 충전을 하면 세로 모드와는 다르게 표시됩니다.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서 배터리가 표시된 다음에 들어가죠. 이것까지 나눠 놓았을 줄은. 다음은 상단을 컨트롤 하다 보면 지문이 묻을 텐데 괜찮나요? 네, 지문이 묻습니다. 안 괜찮아요. 이건 전면 카메라로 촬영할 때 영향이 갈 수밖에 없겠습니다. 닫고 찍어야 할 듯. 아이폰의 한손 모드에서는 다이나믹 아일랜드가 어떻게 보이나요? 바로 분신술이 가능해집니다. 기본적으로 아이폰에서 하단을 쓸어 내려주면 한손 모드가 실행되는데 이때 다이나믹 아일랜드도 따라서 내려옵니다. 여기서 롱 탭으로 컨트롤도 가능하네요. 소프트웨어 기능이니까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캡처하면 다이나믹 아일랜드가 표시되나요? 백그라운드에서 돌아가는 앱이 없어서 아일랜드에 없다면 캡처를 해도 아무것도 표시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아일랜드에서 돌아가는 앱이 있다면 캡처를 했을 때 다이나믹 아일랜드가 표시됩니다. 이거는 위와 같은 건데 소프트웨어니까 사용할 때는 표시가 되는 겁니다. 게임을 플레이할 때는 화면이 어떤가요? 이렇습니다. 다음은 AOD, Always On Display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번 아이폰14 프로에 들어간 AOD는 기존 AOD와는 다르게 좀 특이하죠. 잠금 화면에서 사용하던 것 그대로 톤 다운 되면서 AOD 상태로 들어갑니다. 1Hz까지 화면 주사율을 낮출 수 있게 되면서 드디어 AOD 기능을 넣었어요. 설정에 들어가 보면 끄고 켜는 것밖에 할 수가 없어서 조절이 안 되는 건가 하실 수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 AOD의 최대 밝기는 설정한 화면 밝기에 영향을 받고, 그리고 두 번째, 주변 밝기에 따라서 AOD 밝기가 자동 조정됩니다. 그러니까 화면 밝기를 최대로 높이면 주변 밝기에 따라서 자동 조정되는 AOD 밝기의 범위가 가장 넓어지는 거죠. 이렇게 엄청 밝게도 이렇게 엄청 어둡게도 가능해집니다. 반대로 화면 밝기를 최소로 낮추면 AOD는 최소 밝기로 작동하게 됩니다. 밝은 빛을 비춰도 AOD 밝기가 조절되지 않죠. 그리고 밝기를 어떻게 설정하든 AOD 최소 밝기는 동일했고요. 근데 밤에 보면 최소 밝기도 은근 밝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일단 AOD 자체는 예쁘고 감성적입니다. 화면이 켜져 있을 때는 시계가 인물 뒤로 살짝 가려지지만 AOD가 켜지면 시계가 인물 앞으로 나오는 디테일도 좋고요. 그런데 이렇게 전체가 AOD면 솔직히 배터리가 걱정되잖아요. 그래서 좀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이거는 테스트 환경마다 결과가 다를 수 있으니까 참고 정도로만 봐주세요. 일단 테스트하기 전에 애플이 공개한 AOD가 꺼지는 환경을 보여드리면 아이폰이 뒤집어져 있을 때, 아이폰이 주머니나 가방에 있을 때, 수면 집중 모드가 켜져 있을 때, 저전력 모드가 켜져 있을 때, 아이폰이 카플레이에 연결되었을 때, 연속성 카메라를 사용 중일 때, 한동안 아이폰을 사용하지 않은 경우, 근데 사용하지 않는다고 꺼버리면 AOD가 아니지 않나 할 수 있는데, 이 경우에는 아이폰이 사용자의 활동 패턴을 학습하고 알람이나 취침 일정 설정 여부도 포함해서 판단해 그에 따라 디스플레이를 껐다가 켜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용하지 않을 때만 꺼주고 사용할 때는 다시 켜준다는 건데, 이게 얼마나 똑똑한지는 좀 더 사용을 해보고 말씀드려 볼게요. 그리고 아이폰과 연결된 애플워치가 아이폰에서 멀어지면 AOD를 끄고 가까워지면 다시 켠다고 합니다. 일단 설정은 화면 밝기 최소로 설정, 자동 밝기도 끈 상태로 AOD 밝기가 최소인 상황을 만들었고 수면 집중 모드나 취침 일정 설정도 모두 삭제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장시간 아이폰을 사용하지 않은 경우 AOD 꺼짐은 AOD가 꺼지는 다른 환경을 모두 제거해도 발생하더라고요. 저만 그런 건지. 여러 번 테스트를 했는데 1시간 30분이 지나면 꺼지는 경우도 있었고, 시간이 좀 더 지나자 1시간 정도 지나니까 꺼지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건 위에서 말씀드렸듯 사용자의 활동 패턴에 따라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화면이 꺼지면 바로 다시 AOD를 켜주는 식으로 측정을 했습니다. 와이파이 환경에서 테스트를 진행했고요. 진행하는 동안 알림이 두 번 정도 왔었습니다. 아이폰의 경우는 100%에서 배터리가 오래가는 경향이 있어서 90%에서 시작했는데 3시간이 지나고 86%로 4% 감소했습니다. 사실 그냥 딱 나눠서 표시할 수는 없지만 무지성으로 대략 시간당 1.3% 감소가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화면이 보이는 AOD인데 이 정도면 괜찮은 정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솔직히 배터리는 아이폰이 좋다 보니까 크게 걱정은 안 했었는데 번인에 대해서는 어떻게 잘 처리했는지 그게 좀 걱정도 되고 궁금하기도 합니다. 그래도 다 떠나서 AOD가 전체적으로 톤 다운되는 시기다 보니까 AOD 켜놓고 거치대에 충전해 놓으니까 이게 정말 예쁘더라고요. 자, 이제 마지막 카메라. 제가 가장 궁금해했었던 액션 모드, 이거 좋더라고요. 아이폰 13 프로와 아이폰 14 프로를 함께 들고 냅다 빠르게 뛰어봤는데요. 차이가 많이 나는 것을 볼 수 있죠. 정말 안정적인 촬영이 가능했습니다. 외부에서 촬영 많이 하시는 분들은 많이 쓰실 것 같아요. 다만 액션 모드를 켜면 최대 2.8K까지만 촬영이 가능하고 액션 모드를 누르면 바로 0.5배율로 변경이 됩니다. 아무래도 넓게 찍은 다음 잘라내면서 보정을 하니까 기본으로 초광각으로 세팅이 되나봐요. 근데 그렇다고 배율 변경이 불가능한 건 아니었어요. 변경해서 찍는 게 가능했습니다. 근데 이런 보정 특성상 광량이 부족하면 잘 안되거든요. 제가 밤에 찍으려고 하니까 빛이 부족하다고 더 확보하라고 하더라고요. 어두운 환경에서 찍히지 않는 것은 아닌데 제대로 된 성능을 느낄 수는 없다. 그리고 카툭튀가 이만큼이나 심해졌는데 사진도 잘 나와야겠죠. 실제로도 사진이 잘 나와줬습니다. 아이폰 13 프로와 비교를 해보면 주간에는 둘 다 잘 나와줬지만 확실히 14 프로 쪽이 디테일이 좋아진 게 체감이 됩니다. 그리고 대비가 강해진 걸로 보이는데 이게 전작부터 아이폰이 좀 이런 경향이 있더라고요. 이번에 14 프로는 고화소의 이점을 살려서 2배 크롭 줌이 가능한데 당연히 이게 없는 13 프로와 비교해보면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제 2배, 3배 좀 골라서 찍어도 될 것 같다. 저조도에서도 촬영을 해봤는데요. 저조도에서는 차이가 더 잘 보이더라고요. 더 디테일하고 색감도 실제와 비슷하게 나와줍니다. 망원의 경우도 글씨가 더 잘 보이죠. 애플 이벤트에서도 저조도를 강조한 만큼 저조도에서 확실히 개선된 것이 보였습니다. 자, 오늘은 아이폰14 프로 하루 사용기를 말씀드려봤습니다. 하루 동안 거의 잠도 안 자고 테스트하면서 사용을 해봤는데 일단 주요 기능들은 꽤나 만족스럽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이나믹 아일랜드는 서드 파티 지원이 빨리 되었으면 좋겠고 국내 출시될 때쯤에는 여러 업데이트가 또 되면 좋을 것 같네요. 혹시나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